Perfect love scene. <laughs> 내일은 일단은 운동을 갈 거고 뭐 살 거 있어서 좀 나갔다 와야 되고 이것저것 또 뭐 짐 쌀 거 있어서 짐도 좀 싸야 되고 합니다. 아니, 저보고 치아 개수가 참 많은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저도 똑같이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대만 때문에 싸는 건 아니고 그건 이제 그 며칠 전에 싸야겠죠. 지금 너무 많이 나왔잖아. 사랑합니다. 오노추라 기다려보세요. 폴킴 선배님의 Holiday 추천하겠습니다. 지금 품에 보니까 에비뉴들 추천곡들도 있어요. 민서님의 Miracle, 그리고 신승훈 선생님의 나비효과. 또 있나? 지금 보이는 건 없습니다. 네, 이 정도. 제프 세터의 Fade라는 노래도 추천이 들어왔네요. English 버전입니다. 출근 화이팅! 하현상님의 겨울이 오면 도 추천이요. 아이시테루. 에비뉴들 되게 다양한 노래를 많이 하시네요. 저도 추천 받아갑니다. 네, 음성 메시지 녹음하면서 품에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올려볼 수도 있고 내려볼 수도 있고 합니다. 생각보다 음성 메시지로 답장을 하는 게 편하긴 한데 에비뉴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저기 그 다른 플랫폼에는 이런 거 없나? 잠깐 잠깐. 왜 다른 플랫폼 기능들을 이렇게 잘하는 거지? Hey hey. 지금 뒤늦게 발뺌하는 에비뉴들 이름은 안 보이지만 다 보여요. <laughs> 아니 근데 사실 뭐 만약에 가게 된다면 에비뉴들이 잘 알려주면 좋죠.
이제 저도 슬슬 씻고 잠자리에 들까봐요. 네. 레미유들 다들 푹 주무시고 목요일이네. 와, 이제 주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이제 내일도, 아, 오늘도 화이팅 해가지고, 쟤 왜 울리니? 스피커. <laughs> 네, 오늘도 화이팅 해가지고 멋진 하루를 보내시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다들 잘 자. 바이.